I'm a nice dude with some nice dreams.
3월은 새로운 시작, 그리고 봄의 설렘을 가져다주는 달이죠.
See these ice cubes, see these ice creams. Eligible bachelor, $1 million goal.
3월의 포근함을 담은 봄 스타일링 룩북을 준비했습니다.
That's whiter than what's down your pole. A phantom, exterior like fish egg, but interior like suicide wrist red.
스트릿 그리고 아메카지, 제가 좋아하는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스타일링 해보았어요.
I can exercise you, this could be your phys ed. Cheat on your man, man, that's how you get a his ed.
이번 영상은 내셔널지오그래픽 어패럴과 함께합니다.
Killer in the beat, I'm the killers in the street. Still to make you feel like chinchilla in the heat. So don't try to run up on my ear talking all that raspy shit, trying to ask me shit.
첫 번째 스타일링은 내셔널지오그래픽 코치 자켓을 활용한 스트릿 무드의 캐주얼 룩입니다.
Fingers for your best, ain't pass me shit. You should think about it. Take a second.
제가 워낙 코치 자켓을 좋아해서 망설임 없이 고른 제품인데요.
Matter of fact, you should take 4 B and think before you fuck a little skateboard.
방수와 바람막이 기능이 있어서 아웃도어 아이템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초봄이기 때문에 날씨가 갑작스럽게 추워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코치 자켓 안에 windrunner 자켓을 이렇게 layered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windrunner 자켓은 두께가 얇고 가벼워서 이너와 아우터로 다양하게 layered 할 수 있습니다. 사코슈 백으로 불리우는 이 가방 역시 제가 보자마자 데려온 제품이에요. 캐주얼한 코디로 입었을 때 간단한 소지품만 넣고 다니기에는 사코슈가 딱인 것 같아요. 블랙 solid strap으로 바꾸면 더욱 심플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 트렌드인 techwear에서 모티브를 얻어 투명한 선글라스도 함께 착용해 보았어요. 이 코디 자체는 굉장히 심플하고 캐주얼한 룩이지만 스트릿 무드의 포인트 액세서리로 트렌디한 변화를 줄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후디와 플리스 소재의 베스트를 활용한 아메카지 캠핑룩입니다. 이 후디는 기모가 없는 부드러운 면 소재라 봄까지 부담없이 입기 좋은 제품이고요. 베스트 역시 가벼운 플리스 소재라 간절기에 layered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뽀글이로 불리우는 양털 겉감이 귀여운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 함께 매치한 토트백은 요즘 제 최애템인데요. 튼튼한 캔버스 소재에 넓은 수납 공간이 칸칸마다 나뉘어져 있어 다양한 소지품을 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여기 텀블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가방과 함께 텀블러를 들고 다닐 수 있어 정말 편하더라고요. 캠핑과 아웃도어를 즐기시는 분들, 그리고 책이나 큰 소지품이 많은 분들의 daily bag으로도 정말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아메카지 캠핑룩을 위해 코튼 소재의 롱스커트와 캠프캡도 함께 써보았는데요. 이제 캠핑카만 있으면 될까요? <laughs> 당장이라도 캠핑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담긴 두 번째 코디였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함께한 봄 스타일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봄의 설렘이 조금이나마 전해지셨길 바래요. 감사합니다.